물론이지. 무슨 일이야, 아가씨? 와, 네가 그런 생각을 할 줄이야. 최근에 큰 충격을 받은 게 분명해. 정말 고생했어. 그런데 나는 일시적인 실패는 불가피하게 스스로에 대한 의심을 가져온다고 생각해. 하지만 진정한 너는 부족하다라는 글자와는 전혀 관계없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늘 아주 훌륭한 선망의 대상이었지. 네가 이렇게 낙담한 걸 보니까 마음이 너무 아파. 하지만 내가 널 지지하는 건 결코 맹목적이었던 적 없어. 과거의 수많은 난관들에서 넌 늘 헤쳐나갈 방법을 생각해냈잖아. 그럼 이번엔 뭔가 해결할 방법을 생각해뒀어? 그럴 줄 알았어. 넌 똑똑하니까 어려움 앞에서 결코 속수무책으로 있지만은 않을 거라고. 해결책을 생각해냈다면 계속 꾸준히 노력하기만 하면 돼. 네 자질로 봤을 때 그 어떤 큰 어려움이라도 반드시 해결해낼 수 있을 거야. 난 너를 믿어. 당연하지. 내가 언제 너한테 거짓말한 적 있어? 우리는 늘 뭔가를 이뤄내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잖아. 그래서 이루지 못한 일에 대해서만 특별히 기억하고 말이야. 넌 너 자신에게 주는 긍정이 너무 적어. 게다가 우리는 이렇게 오랫동안 알아왔으니까 서로에 대해 잘 이해하고 있지. 넌 늘 똑똑하고 노력하는 데다 아무리 큰 어려움 앞에서도 결코 패배를 인정하지 않잖아. 꿈을 쫓을 때 네 눈 속에 담긴 빛은 늘 내 마음속에 동경심을 심어. 만약 너 같은 사람조차 해내지 못한다면 누가 해낼 수 있겠어? <laughs> 바로 그거야. 네가 다시 자신감을 되찾는 모습을 보니 나도 안심이 되네. 물론 성공은 좋은 일이지만 성공하지 못했다 해도 낙담하거나 자신을 비난하고 부정하지는 마. 노력하며 추구하는 것이든 홀가분하게 포기하는 거든 그 모든 것에는 그 나름의 철학이 있는 거니까. 네가 어느 쪽을 선택하든 간에 나는 변함없이 너를 지지할 거야.
<laughs> 난 너만의 작은 태양이니까. 네 걱정거리를 해결하는 걸 도와줄 수 있어서 나도 기뻐. 그럼 힘내. 네 성과를 기대할게. 아가씨, 나 갑자기 떠오른 게 있어. 이번 주말에 우리 극단에서 축하 파티를 열 예정인데 나랑 같이 참석해줄 수 있어? 아니, 절차는 이전이랑 별로 다르지 않아. 다만 작은 부탁이 하나 있어. 나랑 같은 디자인의 커플 팔찌를 착용해줄 수 있을까? 음, 이유를 묻자면 그냥 내 사심에서 나온 거야. 이번에 뮤지컬을 리허설하는 중에 협력 파트너가 한 명 있었거든. 전에 네가 극단에 찾아왔을 때 그 사람과 만난 이후로 말이야. 그가 너한테 남다른 관심이 있다는 생각이 쭉 들더라고. 굳이 말하자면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. 그냥 네가 찾아왔을 때 좋아한다고 말했던 간식을 다음날 그가 같은 종류로 샀을 뿐이야. 우리가 너에 대해서 이야기할 땐 그도 아주 흥미로워했고, 심지어는 우리 대화에 끼어들어서 의도적이든 아니든 간에 네 취향을 은근히 캐묻기도 하더라고. 네가 나라면 어떻게 생각할 것 같아? 그렇지! 역시 넌 날 잘안다니까. 비록 듣기에는 전부 평범한 일들이라 뭐라 말하긴 어렵지만 네 곁에 있는 사람으로서 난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었어. <laughs> 난 당연히 누나를 믿지. 하지만 나도 이건 분명히 알아. 누나는 아주 훌륭한 사람이니까 인기가 많은 것도 아주 당연한 일이라는 거. 이번 일은 너랑은 아무 상관없는데도 네가 내 감정을 헤아려 준 거고. 내 소유욕이 너한테 너무 큰 괴로움을 가져다 주지 않았으면 좋겠어. 누나가 나한테 입만 맞춰주면 더 이상 그런 생각 안 할 텐데. 아무래도 이쪽이 더 간단하지 않아? 어라? 누나가 이번엔 웬일로 이렇게 쉽게 들어주는 거지? 맛봤어? 네 귀염둥이 탕위안의 마음속은 지금 달콤함으로 가득 찼어.
아가씨, 무슨 고민 있어? 음, 어쩐지 방금 널 봤는데 온몸에서 풍기는 분위기가 축 가라앉은 것 같더라고. 친구랑 다퉜다면 분명 기분이 별로겠지? 그 누구도 친구와 다투기를 바라지 않을 거야. 네가 이렇게 괴로워하는 걸 보니까 내 마음까지 아프기 시작했어. 그럼 지금 너희는 어떤 상태인데? 다툰 후라면 다들 그런 생각을 하기 마련이야. 하지만 네가 이렇게 그 친구를 신경 쓰는 걸 봐서 분명 너희는 사이가 좋았겠지. 어쩌면 상대방도 불안해하고 있을지도 몰라. <laughs> 난 감정적인 것에 예리한 게 아니라 그냥 널 잘 알고 있는 것뿐이야. 동시에 네가 친구와 다툰 뒤에 어색한 기간을 빨리 끝내고 싶어 한다는 것도 알고 있지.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는 누군가 먼저 입을 열면 꼭 상대방과의 간극을 없애버릴 수 있을 거야. 진심을 느끼면 상대방도 분명 그에 응답할 테니까. 뭘 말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솔직하게 네 마음을 털어놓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그러면 상대방도 너와 화해하고 싶어서 조심스럽게 시도해보고 있다는 걸 발견할지도 모르고. 이 일을 겪으며 서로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깨닫게 되는 거지. 어쩌면 우정이 더 돈독해질 수도 있고 말이야. 어색해질지 아닐지는 시도해봐야만 알 수 있지 않을까? 내가 보기에 아가씨는 아주 다정하니까 분명 아가씨의 친구도 좋은 사람일 거야. 둘 다 다정한 사람이니까 서로 쉽게 이해해줄 수 있지 않을까? 설령 이상적인 결과를 얻지 못한다고 해도 적어도 너 자신의 마음을 거스르진 않은 거잖아. 결과가 어떻게 되든 간에 탕위안은 항상 네 뒤에서 널 지지할게. <laughs> 탕위안이야말로 아가씨를 위로하는 데는 최고지. 네 기분이 좋아진 걸 보니 나도 기뻐. 생각이 정리됐다면 행동으로 옮겨봐. 만약 앞으로 진전이 있다면 언제든 나한테 상의하러 와도 돼.
응? 당연히 신경 쓰지. 그건 왜? 무슨 일 생겼어? 남들이 뒤에서 쑥덕거리는 걸 당하면 기분 나빠하는 게 당연한 거야. 하지만 진정한 친구라면 당연히 그런 짓은 안 하겠지. 널 두고 뒤에서 쑥덕거리는 사람들은 분명 널 이해하지 못하는 거고. 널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공정한 평가를 내릴 수 있을 리가 없잖아. 우리가 무언가를 잘 알지 못할 땐 그 대상에 대한 인상도 어느 정도 편향적이게 되는 법이야. 이런 일들은 억지로 요구할 수 없지. 그 점에 대해선 내 생각엔 아가씨가 너무 지나치게 걱정하고 있는 것 같아. 상대방이 널 제대로 알지 못해서 너에 대해 오해를 갖게 된 거 아닐까? 만약 그 사람들이 너와 더 가까워져서 네 경험과 내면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된다면 그 사람들도 분명 네가 훌륭하고 아름다운 사람이라고 진심으로 생각하게 될 거야. 내가 이렇게 말하는 건 널 칭찬해주기 위해서가 아니야. 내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거지. 날 제외하고도 분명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걸? 예를 들어 너도 다른 사람들이 뒤에서 널 칭찬하는 걸 들어본 적 있지 않아? 한번 생각해봐. <laughs> 바로 그거야. 뒤에서 하는 비방은 무심결에 근거 없는 말로 남을 헐뜯는 것일 수도 있지만 칭찬은 분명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찬사니까. 난 진심에서 우러나온 칭찬 한마디가 무심코 하는 비방 열 마디보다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해. 우리는 그냥 그 선의에서 우러나온 평가들을 소중히 여기는 걸로 충분하지 않을까? <laughs> 당연하지. 난 늘 아가씨를 가장 잘 이해하는 사람이었다고. 네가 행복해지는 걸 보면 내 기분도 훨씬 나아져. 다음에도 힘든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나한테 털어놓으러 와줘. 얼굴이 어쩐지 조금 빨간 것 같은데?
어디 아파? 이마 좀 만져볼게. 좀 뜨거운 것 같네. 여기에 체온계가 없는데. 좀 어때? 병원에 가야 할 것 같아? 몸이 안 좋은 건 사소한 일이지만 그게 아가씨라면 큰일이라고. 지난번에 아팠을 때 마침 혼자 해외에 있었잖아. 심하게 아픈 건 아니었지만 정신을 차리고 약도 사고 밥을 먹어야 했는데 기분도 덩달아 우울해졌어. 그때 생각했어. 사람이 아프면 마음도 평소보다 연약해진다고. 네가 아프면 난 반드시 네 곁에서 널 잘 돌봐야겠더라. <laughs> 그럼 나한테 마음껏 의지해도 돼. 네가 나한테 의지하는 건 나한테도 기쁜 일이니까. 말이 나와서 말인데 마침 내가 쌀을 좀 씻어놨거든? 물 다 끓으면 우리 같이 따뜻한 죽 한 그릇 먹을까? 부드럽고 위에 좋은 데다가 체력도 보충할 수 있잖아. 어려운 일도 아닌걸. 나한테 고마워하지 않아도 돼. 그에 비하면 아픈 누나를 보는 게 더 마음 아파. 맞다. 이 물이 끓을 때까지 나랑 미니게임 하나 할래? 아주 간단해. 내가 오른손이랑 왼손을 주먹 쥐고 있을게. 그중 한 손에는 신비한 알약이 하나 들어있어. 네가 맞히면 바로 너한테 줄게. 우와, 진짜 맞췄네? 역시 아가씨는 날 잘한다니까. 전혀 아니거든. 난 대마술사라고. 자, 이제 맛볼래? 아플 땐 달달한 걸 좀 먹어야 해. 기분이 좋으면 회복에 도움이 되거든. 어, 죽 다 됐다. 지금 가서 너한테 담아줄게. 뜨거울 때 같이 먹자. 집에 돌아온 걸 환영해. 어, 아가씨, 왜 그렇게 기운이 없는 거야? 뭘 했길래 이렇게 피곤해? 우리 아가씨 역시 대단하네. 하루에 이렇게나 많은 일들을 끝내다니. 당연히 피곤할 만하지. 내가 이따 손가락 마사지 좀 해줄게.
이거? 극단에서 돌아오는 길에 거리 모퉁이에서 받은 새로 연 가게 전단지야. 음식 사진을 보니 네가 좋아할 것 같아서 널 유혹하려고 챙겨왔지. 안 멀어. 내가 직접 업고 가도 돼. 마침 아직 외투도 안 벗었네. 아가씨, 잘 잡아. 출발할게. 어떻게 어제 안아 올렸을 때보다 더 가벼운 것 같지? 오늘 일이 엄청 피곤했나 보네. <laughs> 장난이야. 탕유안이 음식 전단지 하나만 가져온 것도 너무하잖아. 보온 가방이 테이블 위에서 아가씨를 기다리고 있어. 내가 뭘 샀는지 맞춰볼래? 가방도 잘 놓고 널 세면대에 놔줄게. 손부터 씻고 나서 같이 먹자. 아가씨? 무슨 일이야? 네 한숨 한 번에 내 마음이 마구 구겨지려고 해. 그게 무슨 상관이야. 네 곁에 탕유안이 맡은 가장 중요한 역할 중 하나가 네 부정적인 감정을 나눠 가지는 것 아니겠어? 널 가장 잘 아는 사람이라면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. 사실 네가 막 문으로 들어왔을 때 아가씨 기분이 안 좋다는 걸 바로 느꼈어. 난 언제 네가 먼저 내게 말해줄까 계속 기다리고 기다렸어. 마치 강아지가 발톱으로 내 마음을 위아래로 벅벅 긁은 것 같았어. 혹시 이런 감정이 역으로 누나한테 영향을 줬을까? 좋아. 그럼 내가 하나, 둘, 셋 하고 셀 테니까 같이 힘내서 엉망이 된 생각은 던져버리자. 하나, 둘, 셋. 응? 그렇다면 난 내 본심과 어긋나는 결정을 내려야겠네. 마음을 독하게 먹고 아가씨를 벌해주겠어. 나빠진 기분을 더 오래 끌고 갈수록 나는 더 오래 뽀뽀할 거야. 오, 그렇다면 아가씨는 잘 채비해야 할 거야. 요청하신 포옹이 바로 도착했습니다. 탕위안은 체력 충전 기능뿐만 아니라 마사지와 함께 놀기 등 각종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무슨 일 있었어? 조금 우울해 보이네.
에이, 아주를 세 번이나 썼어도 불안감을 못 숨기는데? 아가씨, 얼른 눈썹에서 힘 좀 풀어. 문제를 인식한 것만으로도 이미 대단한 거야. 무슨 느낌인지 나도 잘 알아. 해외에 있을 때 나도 그렇게 날 몰아붙였거든. 엄마 치료를 위해 돈을 많이 벌고 싶고, 극단에서 나만의 자리를 따내고 싶고, 빨리 돌아와서 널 만나고 싶고. 그래서 필사적으로 연습하고 아르바이트를 하고 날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심지어 스스로를 의심하기도 했어. 그때 난 막다른 길에 갇혀 있었어. 그러다 견디다 못해 병나고 나서야 어쩔 수 없이 멈추기 시작했지. 멈추고 나서야 내 효율이 많이 좋아졌다는 걸 발견했어. 실마리를 찾지 못하거나 두려워했던 일들이 모두 차분해지면서 출구를 찾을 수 있었지. 너도 언제나 내 마음속에서 최고야. 그러니까 넌 그렇게 스스로를 몰아붙일 필요 없어. 네 나사를 좀 풀어주는 게 어때? 불안해할 필요 없어. 두려워하고 걱정할 필요도 없고. 아가씨는 한 가지만 알아두면 돼. 난 언제나 네 뒤에서 너를 사랑하며 너와 함께하고 있다는 걸. 내 눈 속에서 넌 언제나 반짝반짝 빛나.